IT 성장주로 구성된 나스닥 지수가 전고점에서 13% 가까이 하락하며 조정 영역에 진입하자 월가에서는 밸류에이션 부담에 베팅이 어려웠던 빅테크를 매수할 기회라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AI 테마주가 일제히 2월 중순 이후 뚜렷한 약세 흐름을 타는 가운데 투자은행 IB 업계는 특히 마이크로소프트를 주목합니다. 업체의 주가가 52주 최저치 수준으로 밀린 만큼 중장기 성장 가능성을 겨냥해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유효하다는 판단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3월 12일 0.74% 오르며 383.27달러의 거래를 종료했습니다. 업체의 주가는 2024년 7월 기록한 52주 최고치 468.35달러에서 18.26% 떨어졌습니다. 최근 주가가 376.91달러까지 밀리며 고점 대비 20% 가까이 하락, 베어마켓 진입을 목전에 뒀지만 완만하게 반등하는 모양새입니다. 최근 분기 실적이 월가의 예상치에 부합했지만 지난 수년간 AI 분야의 대규모 자본 지출을 강행한 업체가 33배에 달하는 주가 수익률을 충족시킬 만큼 이익 성장을 이뤄낼 것으로 기대했던 월가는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투자은행은 단기적으로 업체의 이익 성장과 전망이 월가의 기대에 못 미쳤지만 큰 그림에서 볼 때 AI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한편 클라우드와 기존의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합니다. UBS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목표 주가를 $520로 유지하고 매수를 추천했습니다. 최근 종가 대비 33%가량 상승 가능성을 제시한 셈입니다. 클라우드 사업 부문 애저의 매출 성장 부진이 근본적인 수요 위축에 따른 결과가 아니라 계좌 관리와 라이선스 체결, 채널 인센티브 등 기술적인 측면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UBS는 주장했습니다. 단기적인 사안들이 해결되면 클라우드 사업 부문이 이전 성장률을 회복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월가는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 중인 인공지능 AI 모델이 강력한 성장 동력으로 부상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내부적으로 개발 중인 AI 모델 MAI를 다양한 작업과 환경 속에서 시험하고 있습니다. 업체는 이와 별도로 추론 모델을 개발 중인데 한층 더 복잡한 질문에 대응하고 인간과 같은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주도록 설계됐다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MAI 모델 개발을 통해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AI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골드만삭스는 마이크로소프트가 AI 시장 성장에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유리한 입지를 점하고 있다며 IT 섹터에서 가장 유망한 종목 가운데 하나라고 강조했습니다. 번스타인은 클라우드 사업 분야에서 경쟁력을 입증한 마이크로소프트가 고성능 생성형 AI 추론과 앱의 접목을 통해 AI 부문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모습이라고 전했습니다. 미국 온라인 투자 매체 시킹알파는 마이크로소프트가 거대한 경제적 해자를 구축한 동시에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확보했다고 판단, 적극적인 매수를 추천했습니다.